안녕하세요. 탭사랑티비의 사랑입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어제 했던 포카 포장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다 두고 손소독제 먼저. 한 번만 더 해줘야 되겠다. 별로 안 묻은 것 같아요. 자, 어제 했던 포카를 골라줄게요. 아이고. 일단은 어제 소개했던 것처럼 오늘도 아이브를 해볼게요. 오늘은 레이 가짜 포카를 해볼게요. 가포. 이건 찐포들이고, 찐포 하나랑 가포 하나 하나 할까요? 하나씩? 하나씩만 할게요. 음, 이걸로. 그리고 전 아까 전에 가포를 골라놓기 때문에 그 가포, 가포랑 이게 만화, 만화고 이게 그냥 이성 이렇게 있어요. 자, 하자였어요. 하자. 하자 체크더라고요. 제가 어제 봤는데 하자 체크였어요. 어, 이것도 하자가 좀 있네요. 뒷부분도. 뒷부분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하자 있는지. 하자 체크. 뒤에도. 자, 이제 어제 골랐던, 전 이거를 못 찾아봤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 먼저 어제처럼 끼워줄게요. 이번에 여기에 좀, 음, 겉에가 약간 연두 느낌이잖아요? 연두랑 노랑이 있어서 노란색으로 어제랑 똑같이 노랑으로 끼워줄게요. 만화로 할까요? 뒤로 할까요? 저는 일단 만화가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아닌가? 뒤로 갈까요? 음, 근데 이거 저번에 좀 짧았잖아요. 좀 작았잖아요. 음, 뭘로 해볼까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를 다시 뺄까요? 오늘은 그냥 한번 다른 걸로 해볼게요. 오늘은 그러면은 한번 키링을 만들게요. 핑크색으로 할까요? 그냥? 그냥 이거를 핑크색으로 할래요, 저는 그냥. 이거를 핑크색으로 꼽아줄게요. 이거는 아까 전이랑 똑같이 노란색으로. 만화로. 근데 실제 얼굴도 예쁜데 만화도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그냥 이성 얼굴이고 이거는 그냥 할게요. 예? 이거 우리 이거 인덱스 해줄게요. 이거는 약간 좀 요런 거 베이지색 같은 거. 이거는 핑크색으로 좀 이렇게 하고 이거를 끼워줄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나와지지? 어제랑 똑같이 잘 안 나와지네. 이건 너무 넣기가 힘든 것 같은데. 슉. 이... 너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위쪽을 이렇게 누를까? 에. 응? 된 것 같은데? 예쁘다. 안 돼, 인덱스 떼... 잠깐만. 인덱스가 갑자기 떼져가지고 다시 붙이고 넣어줄게요. 어? 잠깐만, 인덱스가 나와야 되는데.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아.
이렇게 됐으니까 밑에 제가 키링 이거 고리를 맨날 여기다 이렇게 보관해놔요. <clears throat> 음, 음. 이거 끼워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석 키링 하나 완성이 됐어요. 다시 한번 더 하자. 체크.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더 해줄게요. 이거는 파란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약간 노란색의 그게 있어. 여기 있다. 이걸로 해줄게요. 히차차. 히야차. 좀만 더 넣어야 되겠다. 히, 차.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됐다. 어? 된 것 같다. 다시 똑같이 넣어줄게요. 히차. 히야차. 차차차. 짠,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끼워줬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완성했는데, 음, 저는 오늘은 도무송까지 줘볼게요. 도무송, 아, 이거 먼저 정리 먼저 할게요, 저는. 자, 정리, 아이고. 다시 넣어줄게요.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됐다. 자, 이거 다시 뚜껑을 닫아, 어? 닫아줄게요. 어? 뭐야? 다시 빠졌다. 차차차차차 들어가라. 됐다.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거는 그냥 옆 사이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숑. 자, 인덱스도, 인덱스는 내가, 제가 조금만 더 이따가 넣을게요. 이거는 제 스티커. 아, 이거 왜 서로 붙었지?
뭐야? 이거는 그냥 여기 있다가 하나를 포인트로 두 개 넣을까? 그냥 두 개를 포인트로 할게요. 이렇게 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도무송 제가 넣는다고 했잖아요. 도무송 어딨지? 도무송이 여기 숨어있네. 아이차. 이거는 제 도무송 통이에요. 여기 안에 스티커도 있는데 이것도 인덱스거든요. 되게 여러 있는 거, 여러 가지로. 이거는 스티커. 스티커 소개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포차코가 있고 토끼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똑같은 종류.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약간 뽀글이래요. 뽀글. 뽀글. 그리고 도리. 도리래요. 도리 제작이라고 써있는데 보여요? 도리 제작이라고 써져 있어요. 젠젠. 젠젠이고 좋아 젠젠. 어, 둘 똑같네요. 자, 이렇게 스티커 소개는 끝이고 다시 통했다. 맨 끝에다가 <laughs> 담아주고. 응? 이거 왜 안 들어가지? 아! 카메라가. 이제 도무송을 보여드릴게요. 전 도무송이 너무 많아요. 친구들이 좀 줘가지고. 짜잔. 이거는 스티커. 안댕댕. 이렇게 유진이가 있고, 여기서부터는 리즈 같이 있는 거랑 이렇게 장원영 이렇게 있어요. 오늘은 도무송 고를 건데 오늘 이서했는데 이서가 없어서 이서는 그냥 도, 오늘은 그냥 도무송은 안 하겠습니다. 도무송 안녕. 이거 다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아 이거 이거 안 넣었네. 다시 열게요.
자, 아이고. 얍, 얍. 자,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줘서 다시 돌돌 말고 옆에다 놔둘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키링, 이석 키링 두 개 완성. 가방에다가 달고 다녀야지. 그러면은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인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